창세기 45장 16절부터 28절까지 교독하도록 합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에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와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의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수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이스라엘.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아멘. 요셉이 <clears throat> 형들에게 죽을 뻔하다가 팔려버린 지 15년 차 우여곡절 끝에, 그런데 요셉에게 한결같은 마음은 굉장히 힘든 삶이었고 다른 사람도 아니라 형제에게 왕따를 당하면서 그 정도가 아니라 죽여버리자. 그리고 그럼 죽이지는 말자. 팔아버리자. 결국 팔아버리지만은 이게 보통 문제입니까? 보통 상처가 아니죠.
그런데 그 속에서도 요셉이 요셉 될 수 있었던 것, 성경에 축복된 인물, 그리고 요셉의 별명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 놀라운 별명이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이, 사람이 뭐 붙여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평가하게, 그리고 성경에 기록해 놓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그래서 형통한데 하나님이 함께해서 형통했다. 왜 그러냐면 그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들을 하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이 무엇인가를 살피고, 그리고 삶의 기본이 그리스도인들의 기본이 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의 언어, 생각 바라보면은 음담패설도 많고 입이 험하다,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목사의 어려서의 삶들도, 친구들의 삶도 참 입이 더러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냥 자연스러운 거였어요. 하나님 알고 나서 보니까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면 삶이 바뀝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복받지 못하는 삶이 바뀌어져서 복받는 삶으로 되어집니다. 요셉은 항상 왜 이렇게, 또 그리스도인들이 왜 이렇게 변화될 수 있냐. 그리고 요셉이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었다는 것은 그가 야곱으로부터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알고 그리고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통한 자 되었다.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형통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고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해서요. 그 모습을 자세히 바라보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고 뭐 이런 삶이 있는 것 축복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러니까 감옥으로 이렇게 끌려갔는데도 요셉은 놓치지 않은 것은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었습니다. 감옥에 끌려갔지만 하나님 앞에 사니까 거기에서 또 의미 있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디발이 그를 높이 세웁니다. 그래서 가정의 총무로 세우죠. 모든 것들을 주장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많이 편해졌고 오히려 가나안 땅에서 형제들과 있는 것보다 더 사실은 이렇게 종이지만 실제적인 권세를 누리는 사람이 이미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큰 집의 총무거든요. 청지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가버리잖아요. 근데 감옥에 가는 이유가 내가 간음할 수 없어. 그리고 주인을 배신할 수 없어. 주인을 배신하는 것보다 더 하나님을 인식하는 요셉의 마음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득죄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같이 있는 것도 피하고, 그리고 또 붙들려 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같이 있다가 붙들려 버리니까 옷을 팽개치고 나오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아주 뒤집어져 가지고 모함하게 돼서 감옥에 가서 또 몇 년을 있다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로 꿈꾸는 사람들 두 사람을 해석해 그 꿈을 해석해주고, 한 사람은 그 꿈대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고 떡 맡은 관원장은 죽어졌고, 그러나 다 잊어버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꼭 기억하는, 또 기억해야 되는 시간에 그를 기억해내셔서, 바로가 꿈을 꿨는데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 꿈을 풀어내는 사람을 술 맡은 관원장이 기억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막 조급해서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때가 되면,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예요. 막 억울하고 힘들고, 그래서 그 억울함을 악으로 품어내버리고 표현이라도 악으로 말해버리고, 이렇게 할 때 복받는 인생이 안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억울해도 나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 선한 방법. 이게 요셉의 방법이었고 다니엘의 방법이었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소중히 여기는 다윗의 방법이었습니다. 원수가 나를 헤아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는 해요. 하나님, 너무 견딜 수 없습니다. 하나님 심판해 주십시오. 그런데 악을 악으로 갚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악을 선으로 갚고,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근원이죠. 그리고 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처가 있는데 총리가 되죠. 꿈을 잘 해석하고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1년이 지난 다음에 형제들이 첫 번째 오죠. 근데 자기를 감췄어요. 절제죠. 근데 왜 절제하냐? 자기 가정을 세우려고 절제하는 겁니다. 그냥 용서도 그냥 무작정 해버리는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용서가 된다면 분명히 내 마음 가운데는 용서하려고 작정하고 용서했어. 그런데 용서한다는 표현은 아직 안 했어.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정직성을 테스트해보고, 그리고 정직성을 테스트해보는데 그냥 뭐 저절로 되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들이 깨닫는 거죠. 아, 우리가 과거에 요셉 동생을 그렇게 그 간절한 소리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냥 무시해버리고 그냥 팔아버렸는데 그 죄값을 우리가 받나 봐. 그러니까 고통이 있을 때 그런 깨달음들이 하나씩 있는 거죠. 물론 다 그렇게 고통에서 회개하고 고통에서 자기를 돌아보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요셉의 가정은, 야곱의 가정은 다 하나님을 기본적으로 인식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위기가 되고 어려움이 되면은 하나님을 찾고 자기의 죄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곡식을 가지고 시몬 남겨두고 곡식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갔는데 또 아버지가 이제 곡식이 떨어졌으니까 다시 돌아가라. 2년차죠. 애굽으로 가서 곡식을 얻어와. 그런데 요셉이 진실성을 보기 위해서 너희 베냐민을 데리고 와. 그러지 않으면 안 돼. 이렇게 했었잖아요. 베냐민을 이렇게 설득해서 데리고 옵니다. 루벤이 설득하고, 아니 유다가 설득하고, 내가 요셉을 데려오지 못하면 내가 아버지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하면서 데려오는데 그 아버지는 모든 것들을 포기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면서 죽으면 죽을 것이다. 내가 자식을 잃으면 자식을 잃을 것이다. 그래서 형제한테 오고 또 형제들이 요셉에게 왔고 요셉 앞에 왔지만은 요셉은 또 아주 냉철한 거예요. 그런데 그가 정의 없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베냐민을 보니까 눈물이 나죠. 그래서 다시 들어가 가지고 눈물을 닦고 나와 가지고, 그런데 그냥 나 요셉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시금 형제들의 모습을 테스트하고 그리고 자라가게 해줍니다. 그 과정이 이제 베냐민을 묶어두려는 어떤 것이었죠. 이때 유다가 나타나서 베냐민을 묶어둔다면 베냐민의 목숨은 아버지의 목숨과 연결되었고 그의 형 요셉이죠. 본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의 형이 사라졌고 또 없어졌고 짐승에게 찢겼고, 그래서 아버지 마음이 베냐민에게 모두 가 있어서 베냐민까지 붙들려 있다면 아버지는 죽은 목숨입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대신에 나를 묶어두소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성숙한 모습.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으로 점점점 세워가시는데 이때 요셉의 마음이 어떠했을까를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유다가 베냐민 말고 나를 붙들어 주세요. 이때 요셉이 형제들이 나를 팔아버렸었는데 그 미움 끝까지 용서는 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되길 원하지만 상한 마음이, 그러니까 요셉 자체 상한 마음이 회복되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눈물로 울고 그리고 자기를 이제 드러냅니다. 드러내면서 바로에게 요셉의 형제가 왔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형제들은 아버지에게 가죠. 많은 곡물을 가지고 갑니다. 이때 아버지가 죽었던 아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살아있다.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런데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거기다가 애굽의 총리래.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많은 물질을 보니까 적당한 물질, 그러니까 곡물로서 사올 수 있는 물질만을 본 게 아니라 많은, 그러니까 왕이 아니면 못 보내는 물질, 총리가 아니면 못 보내는 물질. 그러니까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께서 주시지만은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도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회복도 되고 위로도 된다. 그래서 야곱은 족하도다. 우리는 순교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순교합니까? 끝까지 주님이 어떻게 보면 살려주실 것이라고 끝까지 믿었었는데 죽어버렸거든요. 그런데 그 순교하는 마음 가운데 내가 죽을지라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붙들었던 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 속에서 때때로는 살아나기도 하고 사자굴에 들어갔던 다니엘은 거기서 살아나기도 하고 보호함을 받았는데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의 수많은 사람들은 순교당하기까지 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구차히 살려고 하지 않았다. 히브리서에 기록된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영광 때문에. 그래도 회복되니까 위로가 되잖아요. 살아있는 동안에 위로가 됩니다. 그러면서 야곱은 그렇게 말합니다. 족하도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기억할 것은 뭘 기억하냐면은 형제들을 이렇게 집으로 보냅니다. 보내는데 요셉이 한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형제들 길 중에 다투지 마십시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모든 게 회복되었다 생각해서 축복으로 보내고 용서하기로 작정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걱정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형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안심시켰는데 또 보내면서는 걱정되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인간의 모습인 것입니다. 인간의 모습은 은혜 받았다고 고쳐졌다 할지라도 어느새 형제들끼리 다툴 수 있고 다툼에 그치는 살인도 나타날 수 있고 팔아버릴 수 있고 이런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은혜 받은 우리라 할지라도 그리고 지금 회복의 과정 속에 들어가 있는 형제라 할지라도 근신을 시키고 경계를 시키는 것입니다. 노중에서, 길 중에서 다투지 마십시오. 이것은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어떻게 보면 길 중에서, 나그네 길 삶 속에서 육신적으로 살지 마십시오. 혈기로 싸우지 마십시오. 헛된 싸움을 싸우지 마십시오. 깨어 있어서 거룩하게 승리하십시오. 오늘 은혜를 분명히 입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주시구나 했어도 길 중에서 길은 힘듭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나 힘들다, 너는 왜 이렇게 일 안 하냐 하고 다투기 시작하고, 또 재산들이 있습니다. 물질이 있습니다. 그 물질을 악한 마음이 있으면은 그거 쟁취하려고도 다투잖아요. 그러니까 다투지 마십시오. 이것을 우리가 또 기억하는 삶. 그래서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요셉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딱 한 가지를 붙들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이 무엇이고 성경에서 나의 삶을 어떻게 살기를 원하는가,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고 원수가 어떻게 할지라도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원수한테 나를 해코지 않은 사람에게 이렇게 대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이룰 때 우리는 반드시 내가 산 대로 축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민호 형제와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올렸습니다. 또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와 함께 하나님께서 동영상을 통해서 예배 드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요셉의 신앙이 주님 복됩니다. 그 믿음에 복된, 축복된 것을 온전히 붙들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때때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지치고 힘들 때 쓰러질까 걱정이 됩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셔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놀라운 함께하심이 위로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가장 큰 위로는 성령으로서 너는 구원받은 자다. 내가 너를 책임질 것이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정하여 주셔서 보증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로는 요셉의 삶이 다시금 회복되고 야곱이 잃었던 아들을 다시 살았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재물을 보았을 때 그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위로였습니다.
그는 족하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에 끝까지 믿음으로 살다가 족하다 표현하는 위로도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리 아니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순교하며 주님의 나라에 나아갈 때 스데반과 같이 또 수많은 순교자와 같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육체를 입을 때 고통당한 것이 정말 짧은 고통이었군요. 이 영광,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족합니다. 이 은혜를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